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자, 왼쪽 먼저 봐주세요.
네, 보컬, 댄스, 비주얼 3박자를 고루 갖춘 전원 올라운더 그룹으로 데뷔 앨범이 주요 차트 일간 랭킹 1위를 차지하며 K-팝 4세대 피날레 걸그룹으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정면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믹스입니다.
와우.
네, 드림 콘서트에 첫 출연을 하셨는데요. 첫 무대를 부시기 위한 엔믹스만의 강점이 있다면 뭘까요?
네. 아무래도 한 곡에서 다양한 장르를 느낄 수 있는 믹스팝이 저희 엔믹스만의 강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와우.
아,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해원 씨랑 배이 씨의 앙칼진 고양이 포즈가 화제인데요. 그렇다면 단체로 앙칼진 고양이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laughs> 너무 귀엽네요.
오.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일곱 빛깔 엔믹스의 매력이 담긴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와우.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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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